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래미안 원펜타스 장기전세주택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전세와 월세를 전전하며 불안정한 주거 생활을 했었는데요. 계약 만료 때마다 보증금 인상 걱정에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장기전세주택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덕분에 지금은 훨씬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제49차 모집 공고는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에서 2025년 12월 15일에 발표한 내용인데요. 래미안 원펜타스는 59제곱미터, 약 18평형으로 단 1세대를 모집합니다. 서초구 신반포 지역의 최고급 주거환경에서 래미안 브랜드 아파트의 합리적인 전세금으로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래미안 원펜타스의 임대차 계약 기간은 기본 2년입니다. 하지만 입주 자격을 계속 유지하면 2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할 수 있어요. 최장 20년까지 거주가 가능하니 사실상 내 집처럼 오래 살 수 있는 셈이죠. 갱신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소득 기준을 초과하면 임대보증금이 할증될 수 있어요. 소득 초과 비율이 10% 이하면 최초 갱신 시 100%, 2회차 이상 갱신 시 105%가 적용됩니다. 10%를 초과해서 30% 이하면 105%에서 110%로, 30% 초과 50% 이하면 110%에서 120%로 올라갑니다. 만약 소득이 50%를 초과하면 1회에 한해 120% 할증으로 재계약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재계약이 불가합니다. 다만 2024년 1월 1일 이후 장기전세주택 거주 중에 출생한 자녀가 있다면 할증 없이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입주 후에는 반드시 해당 주택으로 전입신고를 해야 하며 입주 자격 유지 조건을 회피할 목적으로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의 전세금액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59제곱미터 기준으로 전세보증금은 총 9억 7,500만원입니다. 계약 시 계약금으로 10%인 9,750만원을 납부하고 입주 시 잔금 90%인 8억 7,750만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계약 면적은 전용 59.78제곱미터에 주거공용 19.98제곱미터, 기타 공용 71.44제곱미터를 합쳐 총 151.20제곱미터입니다. 약 18평형으로 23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난방 방식은 지역 난방으로 관리비 측면에서 효율적인 편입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준공 및 등기사항 정리가 지연되면 대출이 불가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보증금액에 따라 대출이 제한될 수도 있으니 개인별 자금 계획을 미리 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는 서울 서초구 신반포로 15길 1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세대는 금회 모집단 1세대입니다.
59제곱미터 약 18평형으로 24민 가족이 생활하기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래미안 브랜드 아파트로 시공 품질과 관리가 우수합니다. 서초구 신반포에 위치한 이 단지는 9호선 신반포역이 도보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반포한강공원과 세빛섬이 가까워 여가생활이 편리하고 강남 업무지구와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반포 명문학군과 대형병원, 백화점 등 최상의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요. 재공급 세대이기 때문에 도배나 장판 등 일부 마감재의 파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파손 부분은 공사에서 교체해주지만 마감재 전체 교체를 원하시면 입주자 본인 부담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청약 신청 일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는 공사 건설형 재공급 주택으로 1순위 접수는 2026년 1월 8일 목요일부터 9일 금요일까지입니다. 2순위는 1월 12일 월요일, 3순위와 4순위는 1월 19일 월요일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인터넷 청약의 원칙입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홈페이지에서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인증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24시간 접수 가능하지만 마감은 각 순위별 마지막 날 오후 5시까지입니다. 방문 청약은 중증장애인이나 만 65세 이상 고령자만 가능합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2층 강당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접수받으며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는 제외됩니다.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는 2026년 2월 10일이고 대상자로 선정되면 2월 19일부터 23일까지 등기우편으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일반 우편이나 택배, 방문 제출은 인정되지 않으니 반드시 등기우편을 이용하세요. 래미안 원펜타스는 전용면적 59제곱미터로 50제곱미터 이상 60제곱미터 이하 구간에 해당합니다. 소득 기준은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5% 이하여야 하고 맞벌이 가구는 140% 이하까지 가능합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890만원 이하, 맞벌이는 약 1190만원 이하입니다. 총자산 기준은 6억 4천만원 이하이며 자동차 가액은 4,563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2023년 3월 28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으면 자산 기준이 완화되어 1명이면 7억 400만원, 2명 이상이면 7억 6,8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조건도 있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약정 납입금을 24회 이상 납입한 경우 1순위 6회 이상이면 2순위 미가입자나 그 외는 3순위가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하며 서울시 거주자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특히 강남구, 동작구, 관악구 거주자가 연접자치구로 해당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래미안 원펜타스 장기전세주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서초구 신반포로에 위치한 59제곱미터 약 18평형으로 단 1세대를 모집합니다. 전세보증금은 9억 7,500만원이고 계약금 9,750만원으로 서초구 신반포에서 최장 20년간 거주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1순위 청약은 2026년 1월 8일부터 시작되니 자격 요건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미리 준비하세요. 당첨자 발표는 2026년 7월 10일, 입주는 8월부터 가능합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PDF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주변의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